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한 달 동안 매일 저녁 7시에 드린 예배의 마지막 날을 맞았습니다.
35일.
한 달 동안 매일 모여 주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며 말씀을 나눈 시간은 참으로 귀한 은혜였습니다. 이 시간 동안 우리 마음속에 새겨진 말씀, 기도 속에 담긴 소망, 그리고 서로를 위해 울고 서로를 위해 축복했던 시간들을 기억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일하신 것을 회상하며 감사합니다. 성도들이여, 오늘 이 마지막 예배도 감사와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지난 한 달 동안의 헌신과 기도가 헛되지 않았음을 믿습니다. 작은 시간, 작은 예배라도 주님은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한 달 동안 매일 모임으로 시작했지만 오늘 이후에도 주님과 함께하는 삶, 기도와 말씀 안에서 사는 삶은 계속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세상에 나누고 우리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해 계속 기도합시다. 마지막으로 한 달 동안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수고와 헌신 그리고 믿음은 주님 앞에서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오늘 예배로 한 달을 마무리하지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끝나지 않습니다. 성도들이여, 주님 안에서 강건히 서며 주님의 말씀을 삶 속에 실천하며 서로를 사랑하고 세상을 향해 빛과 소금이 됩시다. 오늘 이 자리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날들 속에서 주님의 평강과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좀 전에 또 소음 신고로 오셨던 경찰관님이 쓱 오셨던 마지막인 걸 아셨는지, 오늘이 마무리 마지막 한 달 끝이라는 걸 아셨는지 오셨다가 그냥 조용히 가시더라고요. 딴 때 같았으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소음을 줄여라 뭐 주민들 신고 들어왔다 했을 텐데 오늘은 말없이 그냥 지나가시더라고요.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지.
그리고 또 마지막 날이라도 그래도 결국은 신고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래도 너무 이렇게 마지막 날이 딱 한 달이 딱 여기서 예배 드린 지 정확하게 한 달인데 딱 이렇게 마지막 날을 이렇게 되니까 저희가 35일에 한 달 집회 신고를 하고 여기서 예배를 매일같이 드렸는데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근데 지금 거진 처음엔 집회 신고를 안 하고 한 3, 4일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한 35일 했네요. 정확하게 35일을 저희가 예배, 말씀, 기도, 찬양을 매일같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진짜 매일같이 진짜 경찰관님들 매일같이 소음으로 주민들 신고로 매일 이렇게 신고를 받으면서 그래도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매일같이 여기서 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게 벌써 35일째 됐네요. 경찰관님들한테도 좀 죄송하고 <laughs> 미안합니다. 저희들 때문에 번거롭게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본인의 임무를 다 하시는 건데, 저희도 저희들의 사명을 다하는 거기 때문에, 또 다음에 혹시 저희의 방송이나 저희 방송 채널을 이렇게 보시면 저희들의 마음을 아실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바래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지극히 작은 마음으로 빛과 소금이 되고 거룩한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이곳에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고 앞으로 우리들이 어떻게 주님과 하나님과 동행을 하고 이 마지막 때를 어떻게 이겨내면서 승리하면서 나가는지 끝까지 저희 구독자님들 지켜봐 주시고 성도님들 지켜봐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가 여기 보시다시피 저희들 사진이 있어요. 저희가 선교한 사진들이 있는데 내 모든 삶을 오직 주께 바치나이다. 만일 예수께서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들의 선교는 헛된 일이며 또한 여러분의 신앙도 헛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으로 제가 중국에서 선교 일을 했었던 경험도 있고, 근데 최근에 이제 베트남을 좀 사랑을 품었어요. 근데 이 베트남 처음에 선교한 곳이 하노이 빈푹이에요. 하노이 빈푹인데 여기는 전도가 불법이에요. 중국도 그렇지만 법적으로 전도가 허용이 안 돼요. 그런데도 저는 아무래도 국기 태권도라는 그 이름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전도가 불법인데도 하물며 베트남에서 거침없이 사역을 했습니다. 정말 아이들 보면 앉아서 사도신경, 주기도문, 십계명을 달달달 외우고 기도를 하는 것처럼 운동 끝나면 태권도 수련이 끝나면 태권도 수련이 끝나면 이렇게 끝나기 전에 사도신경 주기도문 하고 십계명 외우고 말씀 외우고 또 이렇게 끝나면 이렇게 계속 주기도문 사도신경을 하면서 아이들이 그냥 저절로 한국말을 배울 수 있도록, 그리고 주기도문 사도신경과 말씀을 웅변처럼, 태권도에서는 아이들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 체육관 같은 경우는 제가 체육관 20대 때 사범생활을 했을 때는 애들이 다 웅변을 지도했어요. 영어로 태권도를 가리키고 또 한국어로도 태권도를 가리키고 웅변을 체육관에서 굉장히 발표를 하고 웅변을 지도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노이 김포에서도 베트남 아이들에게 제가 발표력하고 웅변, 하나님 말씀으로 이렇게 발표력과 웅변을 태권도 수업 시간에 집어넣어서 정말 매트바닥도 없이 그냥 바닥에서 태권도를 어린아이들을 가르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뜻깊었던 선교 사역이었고요. 여기는 이제 베트남의 솔로몬 유치원이라고 이제 굉장히 5세부터 어린아이들이 있는데 그때 이제 티셔츠를 이렇게 태권도 티셔츠를 선물로 주면서 아이들에게 태권도 경험을 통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고요. 두 번째는 선교 사역 베트남을 한 곳은 다낭이에요. 제가 하노이 첫 끝서부터 중부 남부까지 북부까지 베트남을 다 돌면서 선교를 하는 게 목표였는데 그 다음은 선교 다낭으로 가서 이제 여기에 있는 현지 태권도 도장 체육관 관장하고 거기 이제 하늘 태권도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체험을 하면서 아이들과 영상도 찍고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역을 제가 했었고요. 그래서 많은 아이들이 예수를 믿고 베트남 아이들인데 여기에는
외교관 아이들도 많고 영국, 독일, 미국에서 굉장히 좀 어느 정도 좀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가지각색의 아이들이, 외국 아이들이 태권도를 배웁니다. 이런 아이들한테 태권도를 통해 복음을 전했던 그런 영상들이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저희가 푸꾸옥으로 들어갔는데 여기는 교회 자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도 정말 맨땅에 헤딩하듯이 동네를 매일매일 주민들을 만나면서 정말 걸어 다니면서 발이 땀나도록 걸어 다니면서 하나하나씩 아이들과 부모님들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정말 그냥 아이들을 모았던 것 같아요. 한 명도 저에 대해서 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도복을 입고 집집마다 다니면서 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한국에서 온 국기 태권도를 지도자인데 이렇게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 해서 동네 아이들이 다 모였어요. 이 바닷가 사는 섬에 있는 아이들이 전부 다 모여서 섬을 통해서 직접 오토바이를 타고 매일같이 오셔서
운동을 이렇게 태권도를 통해 마찬가지 웅변, 발표령, 태권도 수련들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말씀을 배우는 그런 가정들이에요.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많이 저희를 도와주셔서 기도해 주셔서 이런 사역들을 제가 선교 사역들을 이렇게 아이들에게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선교 사역을 제가 할 수 있었어요. 좀 전에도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지 어떤 지나가시는 분이 저기 풍산역 1번 출구로 나오셔서 약간 약주를 하셨어요. 근데 약주를 하셨는데도 이렇게 오시면서 내가 동참은 못해도 찬양 기도는 못해도, 근데 그분이 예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약주를 이제 좀 충분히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오시면서 천천히 오시면서 보더니 내가 함께는 못해도 기부는 할 수 있지 않냐 해서 동참을 할 수 있지 않냐 하면서 마음의 표시를 이렇게 해주시고 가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어저께는, 그젠가 어제는 김을 주시고 가시는 분도 있고, 어제는 김을 이렇게 어디서 가지고 오셨는지 모르는데 김을 이렇게 갖다 주시는 분도 계셨어요. 그러면서 그냥 조용히 김 큰 거를 주시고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오늘은 이렇게 또 정말 어린아이들, 외국 어린아이들 엄마 아빠 없고 좀 힘드는 불우한 이유 그런 아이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동참을 이렇게 해주시고 가신 분들도 있고, 또 이상하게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보다 안 믿는 분들이 이제 서울에서 일하시다가 여기 일산에 집인지 모르겠는데 술 드시고 오셔서 동참하고 기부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떤 분들은 빵 사다 주고 가시는 분도 있고, 또 음료수 사다 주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1,000원 주고 가시는 분도 있고, 10,000원 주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보면은 다 안 믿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35일째 저희 유숙기 선교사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같이 35일째 이렇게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 찬양을 했는데, 참 마음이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마음이 좀 홀가분하기도 하고, 우리 선교사님은 그냥 마음이 너무 좋다고 하는데, 저는 좀 항상 이 정이라는 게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가 또 이렇게 정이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막상 여기를 떠나려고 하니까 마음이 좀 그래요. 왜냐하면 여기 주민분들하고 많이 소음 문제로 신고를 매일 당했거든요. 그래서 매일 경찰관님들이 출동해서, 근데 그런 것들이 또 정이 들어가지고 막상 이곳을 떠나려고 하니까 오늘이 마지막 날이고 이제 내일서부터는 이곳에 없고 또 다른 곳으로 가다 보니까 좀 <laughs> 시원섭섭하고 그래요.
정이 들었어.
저희 방송 구독자님 또 성도님들 또 믿지 않는데도 끝까지 저희 방송을 보면서 도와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또 저희가 그래도 여기서는 이제 마지막이지만 여기 풍산역 1번 출구에서는 이 라이브 예배 방송이 마지막이지만 또 다른 곳으로 또 갑니다. 왜냐하면 끝까지 마지막 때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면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니까요. 또 뭐 좋은 자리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겠죠. 그때 저희 계속 라이브 방송 또 예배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요. 그동안 열심히 기도해 주시고 중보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오늘 마지막이라서 좀 말이 그냥 서도 없이 막 이렇게 했는데요. 하여튼 눈물 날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핍박이 심해서 여기서 <laughs> 너무 매일 신고를 너무 많이 당해서 시원섭섭하고 홀가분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동안 혹시 저희 방송을 보고 있는 풍산역 주민 여러분, 그리고 아마 여기 혹시 풍산역 주민 여러분들이 저희 라이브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쩌면 경찰관님들도 보시는 것 같아요. 마도지구대, 풍산지구대 많이 저희 그 방송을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요. 저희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요. 여기 풍산역 주민분들 그동안 소음으로 여러분들 본의 아니게 힘들게 해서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신뢰를 끼치면서 소음이라 하는데 저희가 이러고 싶었던 게 아니라요. 여러분을 진짜 사랑하고 여러분들 영혼을 너무 사랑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정말 천국 갈 수 있는데 안 믿으면 나중에 나이 먹어서 병들고 80, 90 먹어서 그때 가서 예수님 혹시 못 믿고 돌아가시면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이 성경 말씀에서 지옥 간다고 그래요. 심판받는다고. 근데 이왕 예수님 믿다가 그런 곳에 안 가면 좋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한 거니까 너무 우리를 미워하지 마시고 저희 영상에 댓글
배터리가 다 됐어.
저희 영상에 댓글 좀 이쁘게 좀 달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